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스탠다드차타드가 비트코인 목표 가격을 이십만 달러에서 절반으로 하향, 그리고 산업주의 흐름을 쉽게 정리 분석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비트코인 가격 전망이 왜 크게 낮아졌는지, 그리고 시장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차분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한동안 힘을 못 쓰는 모습을 보이면서 국제금융기관 스탠다드차타드가 비트코인의 연말 목표 가격을 크게 낮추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올해 유월까지만 해도 연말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전망했지만 이번 주 발표에서는 그 목표를 절반 수준인 십만 달러로 조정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은 시월 기록했던 최고점에서 약 이십육 퍼센트 떨어진 구만 삼천 달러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는 최근의 가격 흐름을 고려할 때 비트코인의 상승 속도가 이전 예상보다 훨씬 더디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보고서를 작성한 전문가 켄드릭은 최근 가격 흐름이 우리의 전망을 조정하도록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하나 더 등장합니다. 켄드릭은 비트코인을 재무자산처럼 대량으로 사들이던 기업들의 매수세가 사실상 끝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본업과 상관없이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보유하며 재무 전략에 활용해온 곳들인데, 시장에서는 이들이 매수를 멈추거나 심지어 매도에 나서면 비트코인 시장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대표적인 비트코인 보유 기업인 스트래티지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에만 약 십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하며 시장 예상을 뒤집었습니다. 다만 상황이 완전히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이 회사의 주가는 보유한 비트코인 가치보다 낮게 거래되고 있으며 한때 칠백 퍼센트 프리미엄을 누리던 이천이십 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해졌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는 올해 들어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올린 두 가지 주요 힘을 비트코인 대량 보유 기업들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매수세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축 중 하나가 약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기업들의 주가가 보유 자산 가치 이하로 떨어지면서 추가 매입 여력이 줄어들고 있고 새 자금 조달도 쉽지 않아졌습니다. 그 결과 이들의 매수는 더 이상 시장을 밀어올리는 동력이 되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앞으로 시장을 움직일 핵심 변수는 이티에프, 즉 상장지수 펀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관 투자가들이 비트코인을 직접 사는 대신 이티에프를 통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흐름은 앞으로도 계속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당장은 상황이 복잡합니다. 예를 들어 세계에서 가장 큰 비트코인 이티에프인 블랙락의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최근 육 주 연속으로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이티에프 출시 이후 가장 긴 연속 유출 기록입니다. 다만 올해 전체로 보면 여전히 이백오십억 달러가 넘는 순유입을 기록하고 있어 장기 수요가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정리하자면 비트코인은 여전히 강력한 장기적 수요를 기대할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대량 보유 기업들의 매수세 둔화와 이티에프 자금 흐름의 불안정성이 가격 하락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의 목표가 조정은 이런 시장의 변화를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올해 산업주들이 왜 강세를 보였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산업주가 기회가 되고 어떤 분야는 조심해야 하는지를 차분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올해 미국 증시에서 가장 강한 분야는 기술주와 통신 서비스였지만 그 다음을 바짝 뒤쫓은 분야가 바로 산업주입니다. 산업주는 올해 약 십칠 퍼센트 상승하며 매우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성장하는 분야와 정체된 분야가 뚜렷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울프 리서치의 전략가 나이젤 코의 분석을 인용하며 이 현상을 설명합니다. 그는 산업주 안에는 성장의 주머니가 있는 한편 완전히 성장이 멈춘 분야도 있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산업주라고 모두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특정 산업만 빠르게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성장이 가장 두드러진 분야는 바로 데이터 센터와 연결된 기업들입니다. 인공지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더 많은 전력과 더 많은 장비가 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전력 장비 기업 엔벤트와 버티브, 그리고 웨스코 같은 회사들은 매출과 이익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valuation이 비싸 보일 수 있지만 나이젤 코는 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흐름만 유지된다면 이들 주가는 앞으로도 잘 버틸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합니다. 반대로 소비자와 직접 연결된 산업 분야는 상황이 정반대입니다. 공구 제조사 스탠리 블랙앤데커, 에어컨과 냉난방 시스템을 만드는 레녹스와 캐리어 같은 기업들은 올해 내내 성장세가 멈추거나 오히려 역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은 상황에서 소비자 지출과 주택시장이 살아나기엔 아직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이젤 코는 지금은 소비자 관련 산업주의 투자를 늘리기에는 이르다며 연준의 금리 인하 궤도가 명확해지는 내년 하반기가 되어야 주택시장이 회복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다만 주택시장 전망이 개선되기 시작하면 레녹스와 스탠리 블랙앤데커 같은 주거 경기 민감주가 가장 먼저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입니다. 한편 산업 분야에서도 팬데믹 이후 회복 중인 항공과 방산 분야는 여전히 수요가 견고합니다. 허니웰 같은 기업들이 이 흐름의 영향을 긍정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산업주의 모든 부분이 강한 것은 아닙니다. 경제 상황에 민감한 로크웰 오토메이션, 파커, 하니핀 그리고 쓰리엠 같은 기업들은 여전히 성장 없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젤 코는 제조업 경기 지표로 활용되는 미국 공급관리협회 제조업 지수가 삼 년 동안 오십 아래에 머물고 있다며 이 지표가 오십을 넘어서야 본격적인 경기 회복 신호가 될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현재 시장의 분위기를 보면 투자자들은 연준의 금리 결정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미국에서는 연준 회의가 예정되어 있으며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시되는 가운데 제롬 파월 의장이 앞으로 몇 번 더 금리를 내릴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장 금리와 주가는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지만 투자자들의 시선은 향후 정책 방향에 모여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기업 실적에서는 엇갈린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외식업체 크래커배럴은 브랜드 리뉴얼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큰 폭으로 하락했고 게임스톱은 매출과 비트코인 보유 가치가 함께 떨어지며 주가가 다시 흔들렸습니다. 한편 글로벌 기업들 가운데서는 도요타 계열 회사의 행동주의 투자자인 엘리엇이 지분을 확보했다는 소식도 시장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기술기업 오라클, 어도비, 그리고 시놉시스는 장 마감 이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산업주 안에서도 차별화가 극심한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데이터 센터와 연결된 기업들은 에이아이 시대의 수혜를 받으며 강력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소비자 관련 산업은 아직 회복이 더딘 상태입니다. 금리 변화와 경기 회복 시점에 따라 어떤 산업이 다음 사이클의 승자가 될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